오, 육, 칠.
서울로 가시오.
어, 미안. 안 봤어. 안 보였어. 아, 벌금 오만 원.
아, 이제 점점 좋게 가네.
글쎄요.
이번에 핸드폰 배터리 없지? 아예 없지?
누구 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있어.
아, 또 걸렸어 여기.
돼? 전화?
다 컬럼.
이게 만, 안
없었잖아.
얼마야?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언제?
아까 배터리 없었는데?
봤어?
아, 지- 내가 전화 빌렸을 때
아, 서울로 많이 먹어. 오.
어저께 아니야?
지하철에서
아,
일, 이, 삼, 사, 오.
다 썼지 그래.
도쿄. 좋다.
도쿄 사는 게 좋아.
어저께 대충 그냥
내가 추천할게.
아무도 없잖아.
사야지.
몰라 오늘 아침에.
도쿄는 사야 돼. 아, 근데 이게 빌딩 살 돈이 없냐. 하, 사기가 아주 좋다.
우리 걸리면 어쩌려고 그러냐? 예.
근데 누가 서울 하나 걸려야 돼.
전화 돼.
그게 대우면 대우면 좋.
얘가 걸려야 돼. 지금 다 우대권이야.
집 전화 안 줄
육,
나 지금 핸드폰 저 패딩에 있어.
육십, 일, 이, 삼, 사, 오, 육.
어, 아씨.
서울로 가라.
병원비 지불인가?
아, 누가 일 등이냐 지금?
오만 원 내 내 은행에다. 비슷비슷해.
둘이서 왔다 갔다 해.
나 자꾸 벌금만 걸려 나는.
서울 아직 없어 주인?
나.
예.
오? 아, 빠이지 뭐.
근데 우대권 두 명이야.
돈도 없네.
진짜 내가 그랬잖아. 상혁이가 사면 왠지 아무나 안 걸릴 것 같아.
아.
돈도 없네.
복이 없나 봐 이거.
오! 서울 왔다.
어?
우대권 우대권 어.
우대권.
어쨌건 써야지 뭐.
아,
세지 뭐.
야,
존나 아깝다.
괜찮아, 이제 한 번 남았어.
어.
대우를 노려라.
이거 걸리면 이백만 원이지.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내가 일 대 일 대 챔피언이고 얘 이
내 거잖아 이거.
쌍퍼.
또, 또 지어.
대 챔피언. 다 서울 처음 해봐 그래.
이거 무제한이지, 호텔?
호텔. 야, 호텔 가져와.
세 개, 두 개인가 세 개인가 다섯 개도 하던데?
호텔 가져.
아, 무제한이야, 무제한. 정원이잖아.
출발.
어이구.
자. 아, 땡이 더 필요한데.
대우 정성껏 같다.
황금.
걸렸다.
팔, 오,
황금이야.
아니네.
육, 사. 서울로 가세요.
좆대라.
고속도로.
출발하기까지 월급 한번 타는 것 같은데?
그거 맞아. 이씨.
출발하기까지 바로 이거 그거잖아.
좋다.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어, 어.
응. 좋다.
칠. 나 월급. 싱가포르. 걸렸나? 싱가포르 줬어.
나 싱가포르.
얼마야?
육천 원.
천 원?
설렁탕 값인데?
아, 진짜.
칠.
다 천 원짜리야 나는.
홍수정이다. 맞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아홉, 열. 남은, 남은 땅 뭐 있냐?
아, 졸려.
또 걸렸어.
황금 열쇠 거.
뉴욕 가야겠다.
어메이징.
우주여행.
열쇠 똑바로 해놔, 열쇠.
뭐야?
이거 어떻게 가?
여기 공짜래.
이십만 원인데?
왜
공짜.
공짜야? 그럼 일로 가는 거야?
공짜야?
응.
어.
공짜야.
왜 공짜야?
야, 어떻게 가?
구.
존나 센 데가 뉴욕 가.
어디지?
아, 너 돈 없지?
여기지.
어?
이,
타이거.
배터리 어떻게 너 두 개 갖고 왔냐?
이거잖아.
응?
나 이스탄불.
근데 어떻게
그래서 대충 충전했다니까.
안산.
아니야, 이스탄불 누가 갖고
아까?
어, 아니 어저께.
있어.
뭔 소리야 여기서?
아니, 여기
너가
아, 살, 살게, 살게, 그냥
내가
갔다 와가지고.
살게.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있어, 이스탄불.
어,
줘봐, 줘.
잭 없다며.
여기 반대고 있었어.
아이, 도쿄 부팅 사야겠어.
아,
야, 준이야, 내 거 충전했지?
어, 아직 안 됐어.
코펜하겐 있어, 너?
전화 좀 해.
없나 봐.
코펜하겐 나 살래.
이거는 십육.
아우, 나도 지친다 진짜.
나지.
응.
나 또 뉴욕, 뉴욕 있지. 나 뉴욕 나 줘.
뉴욕 삼십오.
아,
돈 꾸기지 맙시다.
씨.
너 우주여행이잖아.
맞죠?
맞다. 안, 안 던지고 그냥 아무 데나 가는 건데.
음.
아, 오늘 가는 거야?
아무데나 가고 싶은데 가.
어, 우주.
비원인도 어딨냐?
여기 가. 파리, 리스본, 취리히,
파리 있네.
뉴욕 있지?
뉴욕
아니, 뉴욕
네, 했어.
방금 했어.
이미 털어갔어.
파리 사 파리?
파리 사면 되겠네.
야, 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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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여기.
내가 내 생각엔 이, 이게 이게 좋은데 이거.
우주 우주.
아, 닥쳐.
어, 너 이 새끼 너 후회한다.
상현이 이제 여기 세, 세 라인 먹었어.
야, 이거 어디 있었어?
끝라인에.
상혁 돈도 없는 새끼 이거 빨리
끝라인에 모든 걸 걸었어. 근데 런던이 다 차지하고 있어.
이억, 이억.
무슨 색이야 너?
나 걸렸지?
이거야?
응. 아, 또,
하나, 둘, 셋, 넷. 안녕.
아, 그냥 저거 계속 걸려, 저거.
삼십.
아, 십만 원권 다 털렸죠. <laughs> 야, 만 원권 십만 원권을 바꿔달라 그래.
싫어.
바꿔줘?
아니, 됐어.
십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아, 월급 받았지, 이번에?
시드니 너지?
응.
시드니 상영인가?
시드니 여기 있는데.
아니, 나 없어.
벌써 나 살래. 이십사만 원 살래.
씨,
음.
엔 사만 원, 이십 엔 사만 원. 콜.
육. 하나, 둘, 셋, 넷, 다. 홍콩. 예전 거. 어? 아니네?
나 아니야. 조금 없어.
홍콩 여기.
안 사. 이십만 원이나 줘.
이, 삼, 사, 오, 육, 몇 이거? 사인데. 아, 또 걸렸다, 씨.
백만 원.
몬트리올
빡친다.
얘는 무슨
백만 원.
다 털렸어.
뭐냐, 이게?
아,
새끼 나보다 못 살아 이제.
대우야, 넌
나야?
뭐, 진 것도 없는데?
도박 이런 거 하지 마라.
오.
똑같아, 진짜.
일, 이, 삼, 사, 오. 마드리드 걸렸다. 에이씨.
이거는
아, 그, 씨, 뭐냐, 이거. 이만 사천.
이만 사천 원이야?
<laughs> 만 원권 장사야.
이거 만 원, 이거 만 원짜리
아,
잉글잉글잉글.
좀 사줘.
제주도.
제주도 걸렸어 얘.
아, 천 원 뭐야? 제주도?
삼십.
더블.
삼십.
무인도 가는 거.
육. 오, 육, 칠.
칠이, 칠이지.
무인도 탈출권.
육천 원, 만 원.
카이로.
아니, 너, 너 거야 이거?
어, 오십, 오십오만 원.
오십오. <laughs> 그나마 저걸로 버틴다, 나 지금.
야, 야, 내 천 원 어딨어?
어떻게 이거?
아, 멋있어.
어떡해.
그나마 저걸로 지금 백오십, 백육십 받았거든.
십만 오십오라고?
어, 오십오.
삼십만 원 남았네? 아, 도쿄 파기 싫은데.
짱 하나 줘라.
음, 아이고.
도쿄 주면 되겠는데.
이거 파면 되겠네, 십만 원. 얼마 필요한데?
아, 이거 안 돼. 돈이 안 돼.
삼십.
아이.
오.
아니, 나 서울로 먹고 산다 그냥.
던져.
과연 그럴까?
던져.
나야?
응.
음.
오,
아, 그러네. 아, 다 하나 아니야?
아, 피했어.
부산. 부산이잖아.
야, 주리.
어?
하나, 둘, 맞지?
잔돈 얼마 있어?
왜?
육십.
내가 하게?
칠천 원 있냐?
아, 오십이랑 사십이랑.
아야, 시드니 아니야? 야, 어디에서 출발했어?
몰라, 얘네 나오면
여기. 하나, 둘,
아니, 칠천 원 있으면
문동주한테 천,
셋, 넷, 다, 여,
너한테 그냥 만 원 주면 되잖아.
이거 내가 사줄 거야 임마.
문동주한테 천 원 받으면 되는데.
샀잖아.
나 갈게.
조단스.
그럼 네가 이따 문동주한테 천 원 받을래? 지금 이천 원 줄 테니까.
아, 콜롬비아.
능주 천 원 어딨어?
사십.
삼십.
바꿔야 되는데.
쩌는데?
없어?
아, 나 미치겠어.
눈이 막 들어오는데?
나 어떡해.
아, 나 십만 원짜리 많아.
야, 니네 지금 판돈 얼마냐?
이천 원.
육십이야, 총.
팔천 원.
재미없다.
야, 건데 또 꼴찌야?
너 차. 어.
어,
어떻게 하다가?
얘 조금만 세 번 걸렸어.
어디?
얘 너무 중급을 중급을 많이 걸렸어.
그거 백만 원, 백만 원짜리 세 개.
몬트리올 백만
하나, 둘,
몬트리올 세 번
원
셋, 넷,
걸렸어.
삼백 날렸어요.
다, 여, 일곱, 여덟. 아무것도 없잖아.
몬트리올 누구 건데?
이성호.
아, 이 새끼 또 따겠네.
내 거 아니야?
몬트리올 아니야? 어디 있었는데? 여기지.
나 여기 황금 열쇠.
뭐야, 왜 몬트리올을 일, 이, 삼, 사, 오.
엘리베이터 다녔나?
왜 몬트리올이라고 했어? 기대하게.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일, 이, 삼, 사, 오.
지금까지 건조가 그걸 걸렸다.
누구 거야?
코펜하겐 내 거.
얼마야?
마이션. 몬트리올 곰땅 아니야?
아니,
아, 딱 된다.
아, 열차 지나가서 이거.
정판, 그 정판.
맹구 땅이었나?
아, 망했어 진짜.
너. 아, 그러기 싫어, 이.
아, 누가 서울하면 다시 걸려라 진짜.
팔아야겠다 상훈이.
칠.
<laughs>
제발.
여기 아니냐? 잠깐만. 일, 이, 삼, 사.
콜롬비아.
아, 비싼
사십.
아, 이게 진짜 내가 보는 애가
다 걸렸어 지금.
근데 진짜 불쌍하다. 근데 너무 다 걸린다.
안쓰럽다, 대호야.
나는 병신당한 서울 걸려서 이 모양이야.
어, 아, 왠지?
아, 일 대일 될 것 같은데 이거 왠지. 그나마 난 서울.
아, 짜증나.
주주들이야 주주들.
이런 거 필요 없으니까.
아까 대박이었다고. 얘 계속
이십팔에다
아까 네모랑 중생했는데.
서울 갖고 있다가 얘 이기다가 문동주가 내 서울 뺏고
삼십에다
역전에 역전에 역전을 거듭한.
어 결국 졌고.
사십이라고?
어, 사십. 얼만데 이게?
야, 한다. 딱 사십이야.
이게?
팔.
팔.
짱 어, 서울 안 걸렸다.
능주 졌어?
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십.
왜 왜 왜?
봐봐, 내가 그랬잖아.
아니 오늘은
상혁이가 사면 아- 애들 안 걸린다니까?
형이 날이 아니다.
오, 사.
우대권 아직 있지?
없어. 이성밖에 없어.
이성만 있어.
난 있어.
야, 서울 팔지 말고 끝까지 버텨. 아직 황금 열쇠가 남아있어.
그러게.
서울 팔아야겠다?
왔니?
그거 어떻게
다 걸려.
아니, 아니야, 아니야.
그만하자마자 서울을 팔아야
시, 시드니 하나 세워.
아, 아니야, 여기야. 두 개야.
아, 아닌가?
두 개였어.
어. 이백이십.
상혁이 바이. 상혁이 바이.
어, 다 줘야
서울 줘야 돼?
서로 잠깐 잠깐만.
되네. 너도 모자라.
서울은 최대한 남기는 게 좋아. 또 모자라 진짜.
나도 모자라 너.
아니,
파산이야.
얼만데 얼만데?
남기고 자시고가 없어.
이백이십.
이백이십?
음.
사십사, 사십사.
끝났네 뭘.
뭘 세고 있어.
음, 사사.
파산.
야, 그냥 사는 거야 저거를?
서울은
빼, 안
야, 이성우
나이가.
팔고?
또 땄네, 이 새끼 이거.
얘가 또 딸 것 같아.
아.
건져, 던져. 아, 근데 뭐
아, 상혁아.
야, 다시 야 하고 또 하자.
지목미.
또 해, 또 해.
야, 나락으로
지목미.
한 판만 이길 때까지 하자 진짜.
떨어지는구나.
사, 오, 이십.
내가 봤어.
아,
아, 그나마 삼백오십오.
내 거냐?
홍콩 누구 거?
아, 시몬미.
없을걸?
안 샀네 아무도? 그럼 내가 살게. 팔.
서울 사는 거
오.
민규 어제 땄냐?
그만 들고.
얘 뭐라고? 뭐 했다고 얘가?
아, 이거 이거.
그러니까 얘가 완전 지금 조영선 완전 일 등 막은 상태였어.
런던.
팔 대 이였어.
거잖아.
삼만 오천 원.
나랑 권대호랑
런던 일곱 번째 걸리고 있습니다.
근데 얘 거의 진 상황인데 갑자기 막 반액 대출금 나온 거야.
너도 조만간 끝나.
한 두세 번 나온 거야.
땅 두 개
너야.
그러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재산 땅 중에 그걸 처분해야 돼.
아, 어.
그래서 그걸 당해가지고 서울 얘가 사고
내 거다.
뭐 상혁이 아직 안 끝났어?
얘 막 돈 받고 막
나 끝났잖아.
육천 원. 육천 원.
결국 역전했다가 또 역전했다가 또 역전해서 또 졌어.
모르겠다. 봐봐.
어, 딱이야 딱.
칠.
그런 거 없냐? 상대방 그 그거랑 내 거랑 바꾸는 거.
어, 좋아. 만족해.
아, 후반에는 우리도 없구나.
그런 거 있었던 아,
사는 건 있어.
타이페이인가?
야, 게임의 법칙조차 제대로 모르고서 그렇게 들이대는 건 제일 위험한 거야.
타이페이 이십만 원 주고. 아, 십오만 원 줄게 그냥. 십오만 원만 준대. 십오만 원만.
응?
타이페이 산다고.
아, 그래요?
응.
습송캬.
또 난가?
가장 위험한 거야.
근데 있으나 마나.
십, 십, 십.
니 도대체 왜 채를
민폐 주지 말고 빨리 끝나는 게 나을 것 같아.
여기야.
어, 이거
야, 대우 지금 기분 안 좋아. 그만해.
딱히 안 좋진 않은데?
아, 그래?
응.
칠이 내 거 아닌데?
그럼 계속 놀려.
칠이 여기 있어.
너야.
야, 우대권까지 아직도 있어. 씨. 넌 서울까지 있으면 우대권 필요 없겠다.
한 번.
존나 돈 얼마냐? 와 씨.
하나, 둘, 셋, 넷.
무인도.
나도 무인도.
아, 나 안 좋잖아. 이거 오히려 안 좋은데?
탈출권 있는데 나 쓸까?
나 나만 들어야 돼.
쓰지 마.
쉬는 게 나아 지금.
십일, 십일.
아, 나 내, 여기 다 냈다며 거의 한 개 빼고.
그러니까 돈 들어올 때까지 계속
가서 건물 세워야지.
일, 이, 삼, 칠, 팔, 구, 십, 십일.
뜯어야지 얘를 맞아.
야, 명선이 안 움직일 때 네가 건물 세워라. 어차피 네 걸린다 해도 상관없으니까.
그러니까. 아우, 더블이다.
어, 나왔다.
어, 나왔다.
황금 열쇠.
후? 이 위험한 거 나올 텐데.
아니, 장기자랑 뭐.
서울.
방방비 호텔 오만 원. 호텔 하나밖에 없잖아.
얘 또 왜 이러냐?
이러는 거지.
뭔 소리야 하나 있어. 야, 어디야?
오만 원.
응.
여기 상혁이 파산시킨다.
한 번 더 줘.
소리.
다, 이거 다 네 거야?
아, 서울 진짜.
응.
죽고 싶다.
구, 일, 사, 오, 육, 칠, 팔, 구.
세계 여행 왔냐? 세계 여행 했냐 무슨?
아, 도쿄 누구 거야?
아, 내 거였는데 씨.
내 거.
넘겼어 저쪽.
아, 내 거는데 너 거에서 이렇게 했지.
내 거네.
얼마야?
이만 육천 원.
다 넘겼어.
아, 이만 육천 원?
씁쓸하고만.
나 이거 쓴다. 물건 탈출 거야?
저거 바꾸는 새끼들.
이십만 딱이네. 구.
구. 아씨, 그게 나왔다.
나이스, 백만 원.
오.
오, 불 붙었는데 이제 둘이.
이거 쓸래 그냥. 아, 썼어.
일 대일 일 대일 우대권?
아.
어, 우대권 빠지면 좋아.
어, 썼어.
네.
빠져도 섞어서 좀 안 섞여서.
둘이 뜨겠다. 넌 그냥 빠져.
음, 아니네.
팔.
빨리 그냥 하자. 게임이나 하자.
황금 열쇠.
게임이나
잔챙이 목숨.
황금 열쇠.
잔챙이 목숨.
아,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 서울 당했는데 병신 됐잖아.
야, 황금 열쇠야.
서울 두 명이
황금 열쇠.
어, 서울.
우대권이야.
서울 와 그냥.
그래가지고 나 그냥 사수 당했어.
생일을 축하한대. 야, 그래도 천 원씩 받, 받.
그럼 천 원씩.
해장국이나 사 먹으래.
그지 된 기분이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아, 뉴욕.
내 거지.
뭘 빨리 세워 빨리 가자.
삼만 오천 원. 사월로 세월로 나왔잖아.
이만.
백오십이나 있어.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맞지, 여기.
시드니 내 거. 아닌가? 맞는데?
이만 원?
이만 원.
여기.
응. 팔.
홍콩.
홍콩 내 거. 사천 원. 오천 원 줘.
생일비도 나간다 또.
땅 두 개.
더블.
숙여, 숙연해졌어 갑자기.
아니야, 오십오만 원짜리. 이, 삼, 사, 오, 육. 어, 하나 세울래. 이십오만 원. 호텔.
이십, 이십 여기 있거든?
어, 오만 원만 내고 호텔.
오만 원만 줘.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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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만 원 줘야지. 오천 원 주면 어떡해.
아, 오천 원 줬어? 아, 사기친 건 아니고.
알아. 아니야.
한 번 더 줘. 칠십. 코펜하겐.
일 대일
내 거네?
응, 네 거야.
호텔. 이렇게 박아놔야 되나?
뭐지?
그래야 돈 되는 거야.
슬슬 이제
슬슬 이제 일 대일 붙나요?
구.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씨, 콜롬비아 오네.
야, 여기에서 이긴
돈 받지 않냐?
아닌가?
놈이 그거네.
하나, 둘, 셋, 넷,
파리 아니.
대장.
일곱, 여덟, 아홉.
팔이 있잖아.
파리.
파리?
너 있어.
내 거야?
돈 내 빨리.
박아야지, 건물.
백만 원.
어우,
돈도 없어.
건물 박아, 야, 백만 원 박어.
팔아버려 그냥.
호텔 가져와.
네.
얼마냐?
빌딩이 제일 비싼 거 아니야?
백오십이냐?
호텔이 제일 비싸.
백사십.
걸리면 백사십이야?
더, 더 비싸다는데 건물값이.
걸리면 백사십이야?
얘도 여기가 여기랑 히든이야. 서울까지.
이번 이번 주도 내 거였다?
아, 너 아직 하는 거였어?
아, 그걸 버려.
어, 어.
<laughs> 이미 지나간 거야.
너지.
카이로 아닌가?
카이로 내 건데?
카이로네.
너 이거지? 어. 우리 이렇게 걸까?
카이로.
어떻게 되냐?
카이로 없는데?
내 거야.
우리 대우 빨리 허벅지 떼줘라.
너 카이로 없어졌냐?
이거 이십오만 원 내고 여기다 올인해야겠다. 백십이다 걸리면.
오, 백십.
아, 백십?
오, 센데 우리 대우.
너 호텔 두 개.
천백십이다.
호텔 두 개야?
육.
응. 아, 호텔 한 개 올려줘.
아.
이, 삼, 사, 오, 육. 아이스 몬트리올 또 사야지. 오.
아, 이제 점점.
얘들이 요즘 올인성 전략을 냉.
오십. 몬트리올. 자.
불안한데 이거? 내 돈이 별로 없는데?
올인이야, 올인. 올인판이야.
십만 원권 많잖아.
한 방에 끝내는 거야. 오,
더블.
십이.
십이.
더블 오히려 이 상황에서는
둘, 넷,
너한테 더블 안 좋아.
더블.
여섯, 여덟, 열, 열둘. 제주도다.
나이스.
이, 이십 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쟤 왜 주는 거야?
월급, 월급. 아니, 월
한 바퀴 돌면서.
아, 더블 그렇지.
더블.
음, 이제 이제 딱 무인도 걸리는 턴인데.
아.
오.
구.
어, 여긴가?
딱 호텔.
여기지.
스톡홀름.
스톡홀름.
내 거다.
아, 이쪽 거야?
건물 올려야지.
딱 가서 여기서 걸린다 이제.
아니, 무조건 올리는 거야, 그냥.
<laughs>
호텔. 아니, 돈이 너무 없나? 이거 하나 걸려줘야 되는데.
더블이냐? 사, 사 나왔어.
대우 황금. 어.
오. 저기 사회복지, 사회복지기금 접수처럼 보자.
이거 아, 더 안 좋은데?
오. 아니야, 여긴 살았어 그래도. 여기 이 라인은 <laughs>
응.
어.
넘어간다는 거야.
오 나와라.
근데 이제 딱 삼 나오면
근데 이것도 뭐 만만치 않네.
이거 어디 있는 거냐 이거? 여기 있는 거냐?
하와이.
어, 하와이.
삼 나오면 끝이야.
내가 세운
오, 빠져나왔어.
사네. 아.
시드니인가? 시드니.
시드니.
아.
시드니 누가 있어?
시드니 내 거.
응.
그나
이만 원?
아, 하와이, 하와이 걸리지.
음.
<laughs> 이건 누달 듯. 한 번 더 해야 되나?
우리 왜 이런 거야?
싫은데 <laughs> 한 번 더 하기.
십일.
걸렸구나.
육.
여기 아니
황금 열쇠인가?
어, 황금 열쇠?
황금 열쇠네.
가봐 그냥 한번.
황금 열쇠, 황금 열쇠.
응.
이거 파리에 세운 거지 로마에 세운 거야?
어, 파리.
아, 구, 시드니.
서울로 와라.
서울.
관광여행.
서울이야?
<laughs> 파산.
파산.
서울, 서울,
일 대일 됐다.
바이바이.
서울, 서울.
아니, 손해봤다는데, 이거.
지지.
손해봤어?
응.
야지.
잔챙이들만 다 모여놓은 이성한테는.
안 돼요, 망했어. 서울 걸렸어.
아, 이백, 이백인데 이거밖에 못 받았어.
아, 더블이야.
야, 대우야, 권대우, 파산이야?
난 이백 이밖에 못 봤어. 아,
일, 이, 삼, 사, 오,
지금 다 이성 라인
우리 최대
육, 칠, 팔.
아니야?
리스본.
아니, 리스본.
사사사 이십육만 원.
아, 저 서울 딱 나오냐?
아, 이거 일 대일인데?
오만 원짜리.
내가 지, 지역별로 모아둘게.
알았어.
이십육.
네.
더블이네.
리스본 사고.
이러면 뭐 콩가루라도 떨어지겠지 뭐.
사. 일, 이, 삼, 사.
아, 이 지역도 모르겠다.
아, 도쿄 걸렸어. 얼마야?
이만 육천 원.
불 붙습니다, 두 분.
아, 천짜리가 없네.
한 방, 한 방, 한 방.
이거.
바꿔줘?
이거 두산.
삼만 원.
마닐라,
얼마, 사천 원 되잖아?
이게 오천 원짜리가
싱가포르,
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었어.
서울.
나야?
어.
구.
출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오, 이십.
아.
빨리 뻔했네.
아까운데? 육. 도쿄네?
건물 짓겠죠?
잠깐만. 야, 도쿄 줘봐.
도쿄.
검은 거야.
비싸죠. 도쿄 물가 비싸죠.
야, 이거 봐봐. 아시아,
기다려봐.
얘 강지야 얘는.
남아, 남아메리카, 유럽.
야, 빌딩 하나 올려, 빌딩. 딱 육십만 원이야.
빌딩?
십만 원 다 질러.
이, 이집트가 어디냐?
이집, 어?
이집트가 어느 쪽이야?
십이. 황금 열쇠.
황금 열쇠.
하나 까보고. 우승 십만 원. 칠.
칠.
어, 몬트리올이다. 그치?
음.
또 줘?
하나 더 줄게.
오, 야, 걸리, 걸리 망한다. 걸리 삼백이야.
근데 이걸로 묻는 게 파산 냈잖아. 오십.
누가 먼저 걸리냐, 연전?
얼마?